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보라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보라코인이 최근에 쌍봉을 만들고 지금 쌍봉 지지선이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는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온 부분이고요. 지금 저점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하방 경직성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렇다는 뜻은 이제 현재 여기에서는 200원 밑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다시 한번 힘을 응축한 상태에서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좀 지루하게 옆으로 횡보가 아니라 바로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는데 현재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뚜렷할 만한 재료가 없어요. 물론 ETF에 대한 지금 이 이더리움 ETF에 대한 승인, 자, 여기에 대한 재료가 있기는 하는데 지금 이 보라코인이 뭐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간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뭐 승인이 나오더라도 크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재료 소멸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특히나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뭐 이더리움 뭐 ETF 승인 때문에 올랐었던 그런 코인들은 오히려 재료 소멸로 빠질 확률이 더 높다. 근데 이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거기에 대한 뭐 선반영된 부분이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서 뭐 추가적으로 올라간다거나 아니면은 재료 소멸로 인해서 크게 빠지거나 이러지도 쉽지 않고 그냥 현재 조금 지루하게 지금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보라코인이 끝나는 거냐, 재료가 없는 거냐, 그건 아니죠. 전체적으로 지금 이 코인 시장의 긍정적인 이슈가 뭐가 있어요? 바로 반감기가 있습니다. 자, 반감기 이벤트, 그리고 또 뭐가 있다? 금리라는 것이 있죠. 자, 코인 시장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내려왔을 때 이때 고점에서 내려오게 된 그 계기가 뭐예요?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그렇다면은 반대로 이 금리 인상 때문에 코인 시장과 그리고 주식 시장이 빠졌다라면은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은 뭐가 있다? 바로 금리 인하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이 금리가 여러분들 동결이 되고 있고 또 더군다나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현 시점 부분에서는 아마 금리 인상은 이제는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금리 인하가 언제 발표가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언제가 언제다? 바로 올해 2024년도 안에는 발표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전망하고 있는 만큼 지금 이 보라코인 그리고 다른 코인들 역시나 이 저점 구간에서는 오히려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구간이 어디 구간이냐, 과거에는 강한 이 저항선이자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했었던 그 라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이 200원, 장기적으로는 250원 부근에서 좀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 250원 역시나 큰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좀 장기적으로 박스권 패턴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는데 250원을 돌파해야지만 또다시 300원, 400원, 500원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여긴 코인 시장에 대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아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지금 좀 지루하다고 해가지고 그냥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요. 지금 견디셔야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겠고 2배, 3배, 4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구간 여러분들 가장 힘든 구간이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죠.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지금 아마 가장 힘드실 텐데 이 부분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모두 다 제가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여기에 대한 전망 긍정적인 만큼 보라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보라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보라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보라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